아, 그러면 일단 이번 선거는 내란 종식 선거라는 게 이제 입장이시잖아요. 이번 선거의 의미를 굳이 따지자면 내란 종식은 어디까지가 내란 종식입니까? 예를 들면 뭐 수괴, 그다음에 주요 종사자들, 이 사람들 깜빵에 딱 들어가고 사법 처리 끝 이렇게 되면 이제 내란 종식이에요? 아니면 아, 이 비슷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뭔가 시스템을 마련하는 것까지가 내란 종식입니까?
두, 두 번째 것까지를 해야죠.
음.
어, 사실 우리 국민들이나 전 세계에서 이 십 대 경제 강국이라고 불리고 한류의 메카, 정말 가장 문화 강, 문화가 강한 나라.
네. 음. 네.
자기들도 막 한국어로 노래 부르고 한국 음식 먹고 한국 드라마 보면서 막 울고 불고 했는데 그 나라에서 군사 쿠데타?
네.
이거 제삼 세계 후진국이 하는 거잖아요.
너무 창피하지.
<laughs> 너무 창피해.
네.
그러니까 국격이 정말 떨어졌는데 그런데 벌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들어야 된다.
어떻게?
말씀하신 대로 첫째는 처벌된다는 걸 확실히 보여줘야죠.
네. 음.
그러니까 다 골라내야죠.
네.
그러니까 주요 임무 종사자급 정도는 다 골라내고 지시에 따른 단순하다가 사실 군인들은 다 거부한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명령은 어영부영하고 컵라면 모으러 다니고 일부러 이러면서 거부했잖아요.
특히. 예. 예.
근데 거기는 다 규명은 하되 면제하거나 포상해줘야 된다. 오히려 이렇게 선을 딱 긋고 진상규명 다 하고 주요한 실제 책임이 있는 사람들은 아직도 지금 많이 숨어 있어요.
음. 음. 음.
정부에 엄청나게 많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디,
저는 각료들 중에 상당히 있다고 보죠.
음,
각료들.
네네.
대통령실에 있는 고위 임원들.
각료들 주요 국가기관 어, 거기에 있죠.
예.
왜냐하면 전부 협, 협조 요청을 하고 협조를 했, 한 데가 많아요.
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걸 다 찾아내서 규명하고 책임을 묻고.